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스테픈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다뤄볼 거예요. 다뤄볼 건데, 어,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저희가 할 말도 많고요. 하지만 그 할 말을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 어, 저희가 앞서 이 종목에 대해서도 저희 지금 보시는 병동 채널에서도 한 한두 번 정도 다뤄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본 채널이죠. 캡틴팀 본 채널에서도 꽤 많이 이렇게 다뤄드렸던 종목인데, 아, 뭐 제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는 이, 이 종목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발 이 종목은 하지 마라. 위험하다. 어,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물도 타지 마라. 현금 쓰지 마라. 이런 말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다른 종목들에서 충분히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시장에서 이 종목은 지금부터, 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우하향했단 말이죠. 그리고 비트코인이 상승했던 시기에서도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고요. 전고점을 갱신해주지도 못했어요. 하지만 다른 종목들은 그러지 않고 더 큰 수익으로 전고점을 갱신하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어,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요. 앞으로도 똑같습니다. 이 종목은 비트가 다시 한번 전고점 십일만 달러를 갱신한다 하더라도 이 종목은 이런 추세선에 맞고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커요. 즉 이전 고점을 지금까지 그랬듯이 앞으로도 이런 이전 고점을 넘지 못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저희 팀은, 어, 뭐 어떤 이유에서든 삼월이나 사월 중에 그래도 비트코인의 단기 반등, 음, 이 비트코인이 단기 반등이 조금 있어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중 한 번은 트럼프의 전략자산 발표가 있었어요. 언제? 삼월 이일에. 그 뒤, 아, 실제로 그 뒤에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시 가격이 내려갔을지언정 적게든 많게든 가격 상승을 해주었는데 얘는 전혀 그러지 못했거든요. 삼월 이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월 이일 언제야? 자, 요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종목은 단기 반등이 나왔을 때도 전혀 상승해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우양해줬어요. 예를 들어서 뭐 에이다 같은 종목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아, 뭐가 많네. 자, 에이다 삼월 이일 전략적 자산 발표가 있었나, 있었던 날 언제야? 가격이 구백칠십 원에서 천칠백 원 되죠. 약 칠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 어떤 종목들을 대충 찍어봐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오스라는 종목 봐볼까요? 삼월 이일 전략, 전략 발표가 있었던 날. 이 정도의 단기 반등은 나와준다. 대충 아무 코인 찍어봐도 삼월 이일 기준으로는 적든 많든 단기 반등을 해줘요. 그치만 스테픈이라는 종목은 단기 반등 시에도 전혀 올려주지 못했다.
그럼 그렇다고 해서 장기 전망이 좋나요? 전혀 아닙니다. 장기 전망 전혀 좋지 않아요. 저희가 이제 저희 영상을 그래도 쭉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 할지 잘 알겠죠. 근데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스테픈 홀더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자, 비트코인, 비트코인의 주봉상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비트코인의 주봉상 차트고요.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일월, 이천이십삼 년 일월 부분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일 년도 불장 이후에 약 이 년이란 시간에 걸쳐서 장기 조정이 있었고요. 그 장기 조정의 추세를 깨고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추세로 접어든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요 부분이에요. 그 뒤부터, 요때부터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만 육천 달러에서 최고점 십일만 달러까지 대략 일곱 배에서 여덟 배 가격 상승을 해주던 시기입니다. 혹은 확실하게 상승 추세로 접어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부터 가격을 치자면 이만 육천 달러서부터 십일만 달러까지 해서도 가격이 세 배에서 네 배는 올라준 시장이었어요. 삼백십이 퍼센트, 여기까지는 오백칠십 퍼센트. 즉 가상화폐 시장의 상징적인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 비트코인. 왜냐면 전체 시장 지분율의 오십 퍼센트를 비트코인 혼자서 담당하고 있거든요. 즉 비트코인, 가상화폐 시장은 비트코인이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같이 상승하게 되는 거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떨어지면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떨어지는 시기, 사-, 떨어지는 건데, 이 종목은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든 말든 장기적인 추세가 계속해서 우하향이었다고요. 다른 종목들 봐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골렘 같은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가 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자, 이때가 언제냐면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부근입니다. 이때는 작년 십일월 부근이죠. 이천이십삼 년 이월 부근, 십일월 부근. 이때가 무슨 날이냐면은, 자, 작년 십일월은 트럼프가 당선돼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신고가를 갱신했던 부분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부근은 마찬가지로 비트코인이 이월이죠. 이게 언제냐면은 비트코인이 이십일 년도에 있었던 요 최고점을 갱신해줬던 부분이었어요. 즉 다른 코인들은 비트코인이 고점을 갱신할 때마다 마찬가지로 전에 있었던 고점을 갱신하거나 큰 상승이 나와주는 반면에 스테픈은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스테픈은 전고점을 갱신해주지 못하고 계속해서 고점이 나와주죠. 내려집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 종목이 상승할 때 이런 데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이월 부근 이런 데 보면은 상승을 해줘요. 시월 부근 상승을 해주는데 이 상승이 전에 있었던 고점을 넘어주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자, 지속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종목에는 추가적으로 현금 쓰지 마십시오. 아직까지도 어디가 바닥인지 모릅니다. 예전부터 저희가 이 스테픈이라는 종목 하셨던 분들이 여기가 바닥 아닐까요? 여기서 매수할게요. 저희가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기는요, 더 바닥이 있을 수 있으면 하지 마세요. 여기는요, 여기는요. 바닥이 계속해서 낮아져요. 계속해서. 어디가 바닥인지 모릅니다. 앞으로도 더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현금이 있다 하시는 경우에는 차라리 그 자본이면 시장에서 흐름이 좋은 종목에 투자를 하세요. 저희 팀은 아직까지 비트가 한 번 더 백십만 달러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다는 여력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필수적으로 장기 조정이 오겠죠. 즉, 이 뭐, 이게 뭐냐? 장기 조정이 오기 전에 신고가를 달성하는 시기를 잘 맞추면 내가 추가 자금이 있다 하는 경우에는 이 추가 현금을 가지고 얼마든지 잘 활용하면은 내가 어느 부분에 여러분들이 물렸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손실 전부를 메꾸지 못하더라도 분명히 어느 정도 만회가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든 현금을 바탕으로 미래를 노리세요. 미래를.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떤 부분이 뭐 이런 뭐 칠백 원대 혹은 뭐 이런 육백 원대 물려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가격이 여기까지 떨어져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만약 여기 천만 원이라는 투자, 돈을 투자를 했어. 팔십육 퍼센트, 백오십만 원 남아있죠. 이거 여러분 손절 치실 수 있으세요? 저도 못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손절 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근데 사실 손절을 쳐서 추가 자금이 없으면 손절을 쳐서 이 백오십만 원을 가지고 좋은 종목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저희가 저희 채널 영상 뭐 이게 그 설명란에 보면은 저희가, 어, 예전에 추천했던 종목들이 있어요.
이십 대 투자. 내 돈 아껴.
자, 이 영상을 저희가 언제 찍었냐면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칠일 날, 이십삼 년도 구월에 찍은 영상이고요. 요 영상 잠시만요. 이때 구월에 저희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어, 어떤 말들을 했었냐면은 저희가 업비트에 있는 이백여 개 종목 중에서 딱 네 가지 정-, 종목만 저희가 추천드렸습니다. 그 종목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자, 어, 이 순위가 솔라나 스텔라 루멘이었고요. 그리고 자, 일 순위가 엘프스택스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이었고요. 이때 각 종목의 가격들을 한번 볼게요. 자, 엘프 이천이십삼 년 구월 볼 건데요. 이십삼 년 구월 칠일이에요. 네, 요, 요 부분이죠. 저희가 여기서 이 종목 추천 나갔고요. 그 뒤에 비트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이만큼 올랐어요. 약 삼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즉 우리가 자, 스택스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기준입니다. 이십삼 년 구월 요쯤이죠. 구월 칠일이었으니까 이때 저희가 종목 추천 나갔고요. 그 뒤에 스택스라는 종목 가격이 팔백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솔라나 저희가 그때 이만 칠천 원 부근인가 추천 나갔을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칠일 요 부분이죠. 여기서부터 솔라나 최고, 뭐 여기까지는 아니다 치더라도 여기까지 한다 치더라도 가격 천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즉 좋은 종목을 잡으면 손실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도 날 수 있는 시장이지만 반대로 수익도 삼백 퍼센트 날 수 있는 시장이 이 코인 시장이에요. 좋은 종목을 잘 잡으면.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천만 원이 물려있어 전체 손절 치더라도 백오십만 원이 남아요. 근데 우리가 삼백 퍼센트 이상 날 수 있는 종목 잡을 수 있으면 수익, 손실 충분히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습니다. 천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 잡으면 손실 전부를 만회하고도 수익으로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전체 손절 치는 거 쉽지 않아요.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부라도, 일부라도, 일부라도 그래서 단돈 오십만 원이라도 만들어 보세요. 삼분의 일이라도 한번 손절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오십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는지 몸으로, 내가 몸으로 몸소 느끼셔야 가능합니다. 알 수가 있어요. 자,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도 충분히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저희 소통방에서 예를 들어서 음, 현물 종목 이월 십구일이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이월 십구일에, 이월 십구일에 스톰엑스 오 점 삼 원 부근, 바운스 토큰 만 칠천오백 원, 에이다 같은 종목은 팔백육십 원대 추천에 나갔습니다. 바운스 토큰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에 추천 나갔거든요. 여기였거든요. 가격 현재 오만 원대입니다. 오만 원대. 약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줬고요. 스톰엑스 저희가 추천가 오 점 삼 원 나갔는데 오 점 삼 원 나갔을 때 자, 이월 십구일 부근, 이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때 오 점 삼오에 추천이 나갔어요. 이때 전략자산 발표 있고, 있고 나서, 어, 이월 이십이일 부근에 저희가 칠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고 나왔습니다. 에이다도 마찬가지예요. 팔백육십 원 부근에 저희가 수익 나갔었고요. 요 정도 부분입니다. 트럼프의 전략자산 발표가 나오면서 가격이 백 퍼센트 가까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스테픈 더 이상 미련 갖지 마시고요. 자, 신규 투자자분들 스테픈 종목 투자하지 마시고요. 기존 홀더분들도 더 이상 이 종목에 큰 미련 갖지 마시고 차라리 추가 현금이 있다, 이 종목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차라리 그 종목으로 다른 종목에 투자하십시오. 물려 계신 분들 이 종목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추가 자금이 없으세요? 손절을 일부러 쳐서 소액이라도 단돈 십만 원이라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그 돈을 바탕으로 오를 수 있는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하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결과가 여러분들 눈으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음, 근데 그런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 혹은 대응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그런 분들은 우측 위에 보이시는 영상으로, 아, 연락처로 영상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굳이 저희한테 연락을 주지 않으셔도 저희 채널에서, 저희 채널은 뭐 모든 코인이 다 좋다 이런 얘기 말씀 안 드립니다. 예를 들어 보시면 저희가 좋은 종목은 좋다고, 안 좋은 종목은 안 좋다고 이렇게 저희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영상을 보시고라도 저희 영상을 보시고라도 좋은 종목들 관심 종목에 넣어서 이런 종목들 나중에 한번 담아보세요. 언제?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갱성, 달성할 때, 그럴 때 들어가셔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그전에라도 나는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그런 욕심이 있다 하시는 경우에는, 그런 절박함이 있다 하시는 경우에는 우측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스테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